오랜만에 운동을 하러 나왔어요. 아, 너무 좋다, 근데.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뛰어보는 것 같아요. 햇빛도 계속 힘들다 힘들다 너무 징징거리기만 한 것 같아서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너무 예쁘네. 이런 날은 진짜 집에 있기 아깝지. 오늘 오랜만에 저희 브이로그를, 별거 없는 브이로그. 아, 가끔 이렇게 한 번씩 나와서 뛰어줘야 되는데 아, 쉽지 않네요. 엄청 예쁘다. 어우, 집 안에 있으면 안 돼. 근데 마스크 쓴 거 너무 답답하다. 이거 땀이 막. 아, 너무 좋다. 아, 좋다. 신났다. 또 신났다. 아, 요즘에 자꾸 막 붓고 되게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그냥 얼른 뛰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거는 카메라를 켜야 되는 날씨야. 너무 좋아, 날씨가. 지금 운동하고 이제 저는 친구 하는 카페 가서 커피도 좀 먹고 수다 조금 떨다가 들어오려고요. 그게 오늘 저의 플랜입니다. <laughs> 이제 전 다시 let's go! 하나, 하나. 너무 좋다. 그쵸? 아니, 저희 옆 동네 저희가 자주 오는 공원인데 너무너무 예쁜 공원이에요. 이렇게 좋은 곳이 너무 많은데 그래도 적응을 해야겠죠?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좀 뛰고 나니까 붓기가 조금 빠진 것 같아요. 확실히. 요즘에 왜 이렇게 몸이 힘들고 무기력한지 모르겠어요.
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그냥 내 몸의 문제가 아니야. 마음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아, 뭐 영양제를 먹어야 되나 아니면은 건강식품을 좀 사야 되나 하다가 그래, 일단 주기적으로 운동을 좀 하자. 날 좋을 때, 겨울 되면 또 못하니까 가을 때 조금 운동을 해볼까 해요. 그리고 먹는 것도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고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운동 끝! 여기는 우리 친구의 카페입니다. <laughs> 친구가 맛있는 거 만들어준대요. 당 충전을 좀 하고 수다를 좀 떨고 그래야 내가 기분이 좀 풀릴 것 같아.
너무 짧은 거 아니야, 근데?
어?
너무 짧은 거 아니야?
야, 그래도 이게 어디야. 엄마들한테는 이 시간도 엄청 지금 귀한 시간이야. 애 셋인데 무슨. 감사해야지. Thank you. 어머나. 브라우니랑 아이스크림 그리고 아메리카노입니다. 수혈 중이야. 카페인 수혈 중. <laughs> 아, 맛있다. 제 친구 커피 진짜 맛있어요. 파파존스 브라우니라고?
너무 맛있지 않아?
아주 달콤하고 쫀득쫀득하네. 찐입니다, 찐. 아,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니?
오늘 빨리 갔어? 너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시간 안 가지 않아?
아니, 내 하루는 너무 빨라. <laughs> 항상.
다시 켜보고 있어.
아, 집에 가기 싫다. 갑자기 생각났어. 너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. 지금 코로나로 우리 소상공인 업자들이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잖아요. 거기서 좀 솔직한 얘기를.
아, 지금 시작하는 거야?
너도 많이 힘들지 않아?
솔직한 얘기?
난 너무 힘들거든.
사실 버티고 있는 마음으로 지내고 있긴 한데
응, 응,
이제 되니까 너무 익숙해져서 그리고 막 지원금도 받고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걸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되니까
응, 응, 응.
그렇게 지내고 있는 거야. 근데 마음은 되게 뒤숭숭해. 싱숭생숭해.
그치? 기분이 안 나지 않아?
그러니까 뭐 일을 하는 시간이나 이런 거 지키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게 잘 안 될 때.
어. 결론은? 힘들다. <laughs>
존버가 답이다. <laughs> 어느 순간 <laughs> 존버를 하면 끝이 있다.
존버. 나도 존버고, 너도 존버야.
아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진짜 매번 퇴근할 때마다 그 우리 창업자분들한테 연락이 오늘 하루도 잘 지냈는지.
어, 어,
가게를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뭐 요즘은 어땠고 이러면서 이 자영업자 하는 사람들이
다 힘들지, 다 힘들지. 다 너무 힘들어. 빨리. 나도 갈 데가 여기밖에 없다니까? 카페를 갈 수가 없어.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오는 거지. 우리 집에서 청량리까지 얼마나 먼데. <laughs> 꾸역꾸역 여기까지 와요, 아주. 마음 편하게 놀려고. 그지?
나도야.
힘냅시다. 화이팅!
여러분 화이팅.
화이팅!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가는 거 찍으래요, 친구가. 안녕! 갈게. 감사합니다.